안녕하세요. 어울림교회입니다. 오늘은 판단하는 자가 되지 말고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가 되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특강 2장을 들어가는 겁니다. 됐나요? 자, 유명한 영화가 있습니다. 1917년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1917년이면 1차 세계대전 중입니다. 1914년부터 1918년까지 엄청나게 많은 전쟁이 있었던 이 1차 세계대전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와 그 다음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 독일과 싸우는 이 전쟁이 뭐 미국도 나중에 참전하기 시작했고 많은 나라들이 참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1차 세계대전입니다. 그래서 1차 세계대전 1917년, 그러니까 뭐 일본도 이때는 연합국 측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국과 프랑스 편에 있었고 중국도 영국과 프랑스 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가 참여했고 이 전쟁 중에서 많은 새로운 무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모든 과학기술을 모두 다 동원한 전쟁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비행기도 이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비행기는 뭐 비행기가 막 운전사는 비행기 조종사는 막 운전을 하고 뒤에서 병사 한 명이 기관단총을 하나 들고 타가지고 적을 쏴 죽이는 그런 일을 처음으로 벌인 게 바로 1차 세계대전입니다. 잠수함도 나왔고요. 거기다 탱크도 나왔을 때가 화학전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근데 정말 이 잔인한 전쟁에서 뭐가 무너졌냐면 그 전까지 뭐 군인 정신, 기사도 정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이 모든 것이 다 쓸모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한 게 1차 세계대전이었습니다. 고지를 통해서 전쟁을 하는데 이 고지와 고지 사이에서 끝없이 몇 년 동안 정말 무덤 같은 고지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군인들은 거기서 살아가고 거기서 죽고, 이 군인들은 뭘 느끼겠습니까? 영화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전쟁이 끝난 다음에 우리가 살아있을까라는 겁니다. 이들은 오로지 하나의 희망이 뭐냐면 살아서 집에 돌아가는 겁니다. 살아서 집에 돌아가는 것. 군인 정신 이런 것도 필요도 없고 모두 다 살아 돌아가는 것이 이들에게 가장 큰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살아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거기다가 죽는데 어디서 죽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보면 그 고지와 고지 사이에 있는 거리가 있습니다. 한 몇백 미터 있는 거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독일군 고지와 영국이나 프랑스 고지 사이에 고지가 있는데 No Man's Land라고 부릅니다. 이 No Man's Land는 이 그는 끝없이 군인들이 죽어가는, 전쟁하는 거대한 뭐 살육의 현장이라고 보일 수 있는 이런 곳에 있습니다. 그 사이에서 이 병사들은 살아가길 원하는 겁니다. 살아가길 원하는 겁니다. 군인 정신 이런 것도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1차 세계대전 잔인함은 누구나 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감독이 1차 세계대전에서 그 잔인한 1차 세계대전에서 영웅도 없었고 엄청난 전략가도 나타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살육의 현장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로마서 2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뭘 볼 수 있냐면 죽어가는 영혼들을 정말 희망도 없고 정말 살아갈 수 있을까? 라는 희망이 없었던 그런 우리에게 우리는 예수님 앞에 뭐가 되는 겁니까? 죄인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는 너무나 힘듭니다. 거대한 벽으로 막혀 있었습니다. 근데 누구만 하나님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만 하나님한테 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본인들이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걸 무너뜨린 사람이 누굽니까? 율법학자이면서 유대인의 굉장히 유대인 같은 누굽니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유대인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남을 판단하는 자는 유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주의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주의 유대인들은 남을 판단합니다. 너는 율법을 어겼어. 넌 죄인이야. 그 본인은 의인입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어떡합니까? 우리는 구원을 받을 거야. 너는 외국인이라서 안 돼. 너는 이방인이야. 하나님이 우리만 선택했어. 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굉장히 직선적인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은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너 죄인이야. 너 그거 죄야. 라고 막 얘기하는 애가 똑같은 죄를 저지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가 똑같은 죄인이라는 겁니다. 너 왜 전쟁에서 실패했고 죽었어? 라고 얘기해도 본인도 그렇게 죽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영화에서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도 미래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살아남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전쟁 중에서 어떻게 죽을지도 모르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그 전쟁 속에서 있었던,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온 인류에는 아무도 희망이 없었던 그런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희망을 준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면서 또 사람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목적을 주시는, 삶의 의미를 주는, 나는 여기서 죽어도 여기서 살아갈 수 있어 라는, 전쟁에서 살아갈 수 있어 라는 희망을 주는 것처럼 뭡니까? 바로 예수가 우리에게 빛이 되시는 겁니다.
교회에서 판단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회에서도 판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희는 안 돼. 너희는 죄인이야. 막 본인이 재판관입니다. 본인이 막 판사입니다. 판사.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복음서를 잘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저는 죄인입니다. 세리, 그 다음에 앉은뱅이, 장님들, 병에 걸린 여인들, 음란한 연인들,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예수님한테 나올 때 그들의 모습은 뭐였습니까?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우린 죄인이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과 레위인은 뭡니까? 저 예수라는 사람 뭐지? 아, 우리의 권력과 이권을 뺏어갈 놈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기득권에 완전히 묻혀 있어가지고 본인들이 예수를 바라보는 색깔이 뭐였습니까? 그냥 다른 색깔로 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죄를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먹고 살기 힘들어. 우리의 권력이 무너질 수 있어. 우리의 이미지가 무너질 수 있어. 백성들이 어떡합니까? 혹세무민하는 자야. 백성들에게 혹세무민, 세상을 어지럽히고 나라를 무너뜨린 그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의 진리대로 된 줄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라면 반드시 심판을 당할 것이다. 3절에 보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 생각하느냐? 너희도 똑같다. 너희도 그렇게 판단하지 마. 너희도 똑같은 죄를 지고 있고 율법을 제대로 지키지도 않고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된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 힘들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같이 참으심이 풍성을 멸시하느냐? 너희를 회개시킬 수 있다. 근데 왜 하나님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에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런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참고 선을 행하여. 7절에 보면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을 하시고. 참고 선을 행하여. 여기서 선은 뭡니까? 도덕입니까? 착한 행동입니까? 아닙니다. 선이란 것은 예수님을 구원이라고 믿는 겁니다. 복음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이게 선입니다. 이게 바로 의입니다.
이게 바로 진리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영광과 존귀, 썩지 아니하는 것을 구하는 자. 모든 만물은 썩고 다시 없어졌다가 다시 생성하고 계속 순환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만든 이 시스템 안에서 썩지 아니하는 것보다 오로지 하나님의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진리라는 겁니다. 정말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많이 쌓아놨습니다. 그걸 가지고 갑니까? 죽을 때? 가져가지 않습니다. 아무도 가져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이런 사람들도 어떻게 됩니까? 그 권력을 가져갑니까? 아닙니다. 권력을 가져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을 원합니까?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정말. 근데 이런 사람들도 있죠. 내가 신이야. 막 내가 절대적이야. 나는 뭐 도움 필요 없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무슨 신을 믿어. 이런 사람은 하나님 필요 없으시죠. 돈이 최고야 라고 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필요 없습니다. 권력이 있어. 막강한 권력자죠. 그거 어떻게 됩니까? 필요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필요합니까? 권력자이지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돈이 많지만 돈이 많다고 행복합니까? 그러면 재벌들은 자살 안 합니까? 재벌들의 자살률이 높습니다. 그들만의 또한 공고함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권력자들에게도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9절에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려니 먼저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 그리고 10절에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지 먼저 유대인에게 그리고 헬라인에게. 뭐라고 얘기하세요? 모든 사람에게. 유대인과 헬라인, 당시의 관점은 헬라가 전부였기 때문에, 헬레니즘 시대가 전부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누가 필요하다? 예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예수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예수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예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8절에 보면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가장 문제 있는 교회가 어디였습니까? 그러면 고린도 교회 아니었습니까? 뭐 아볼로파다, 또 뭡니까? 그리스도파다, 바울파다, 베드로파다, 이게 당을 짓습니다. 교회는 당을 짓는 곳이 아닙니다. 이 공동체는, 우리의 공동체는 뭐 하는가? 오직 예수라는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예수님의 사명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무슨 파다 무슨 파다 짓는 것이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사도 바울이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뜻이 아닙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10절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외모는 연예인 같은 외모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외모는 뭡니까? 권력, 부, 또 뭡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모든 것들, 이게 많다고 해서 아니면 체력이 좋다고 해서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해봤는데 우리가 노력하다 보면 지치지 않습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 지치지 않습니까? 회사에서 열심히 했는데 막 과장이 맨날 너는 왜 이따위야? 막 해놓고 나중에 뭐 본인이 한 것처럼 막 넘기고, 본인이 잘해가지고 1등을 해서 먼저 해외에 발령받을 뻔했는데 선배들이 와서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야, 네가 1등하면 어떡해. 우리 과장님도 계신데 과장님 여기 15년 동안 죽도록 일했어. 해외 얼마나 가고 싶었는데 네가 1등 해외 못 간다고 포기하면 과장님이 가잖아 라는 거, 이런 억압 속에서 이거 부당해, 비합리적이야, 이런 것들이 우리는 사회에서 비일비재 일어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원합니까? 약하고 힘들고 내가 완벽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붙잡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부분이 부족합니다. 이 부분을 하나님을 통해서 채워줍니다. 인생의 목표가 없습니다. 전쟁터에 있습니다. 전쟁과 같습니다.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오늘만 살지 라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언제 죽을지 몰라. 뭐 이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옛날에 보면 뭐 죽는 거는 갈 때는 순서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싶은 것을 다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인생을 누구한테 맡기는 겁니까? 본인의 욕구에다 맡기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실현하고 싶은 거에 맡기는 겁니다. 누구한테 맡겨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미래를 예정하시고 인도하시고 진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고 계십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계획하신 미래가 있습니다. 여러분을 쓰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외모가 아닙니다. 권력, 힘, 돈, 아름다움, 이런 걸 통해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본다라는 겁니다.
뭐 관상에 보면 이렇죠. 내가 왕이 될 상인가? 하나님 보시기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왜? 왕이 되는 것은 우리 다윗이 왕이 된 걸 우린 기억하지 않습니까? 이새의 아들 중에서 가장 덩치가 크고 리더십이 있고 포스가 있는 애가 왕이 돼야 돼라고 사무엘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닙니다. 저 막내 다윗, 쟤가 왕이 될 상이야. 하나님이 보는 관상은 다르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인간의 생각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관상입니다. 수제자는 베드로야. 베드로가 유능했습니까? 어부입니다. 뭐 하버드 대학을 나오고 MIT 공대고 가말리아 출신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는데 베드로를 하나님이 쓰셨습니다. 세리와 같은 마태를 갖다 쓰셨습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믿는 제자들을 죽이는 사도 바울을 갖다가 크게 쓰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기 위해서 준비하는 자입니다. 준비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인지, 우리가 미래가 불안합니까? 누구한테 맡기면 됩니까? 하나님한테 맡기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 미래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불안한 것 같지만 지나고 보면 완전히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내가 여기서 고생했던 게 지금 도움이 되는구나. 여기서 내가 나 이 일 너무 하기 싫었는데 이 일을 하다 보니까 다른 일을 할 때 플러스가 되는구나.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안 될 것 같은데 날 왜 이런 데다 갖다 놓지? <clears throat> 하나님은 거기서 훈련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훈련하셔서 복음의 사도로서 세우기 위해서, 복음의 전도자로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훈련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의 말씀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신칭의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써 의롭게 됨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윤리로서 착한 행동만 하면 창당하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의인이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면 뭡니까? 아니면 종교로서 의롭게 됩니까? 종교로서 의롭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아니면 정치로서 의롭게 됩니까? 아니면 돈으로서 의롭게 됩니까? 아닙니다. 아니면 뭐 약품으로서 의롭게 됩니까? 아닙니다. 오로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또 하나님 앞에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율법으로 되지 않는다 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있는 겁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있는 겁니다. 오로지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또 로마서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바로 세계의 모든 민족에게. 당시에 헬라 시대가 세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의 하나님은 의가 나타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믿음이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믿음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갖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도를 닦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100일 기도를 통해서 믿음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얻어내는 겁니다. 여러분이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서 도마야 내가 그 예수다 라고 얘기하면서 못 박인 장을 만지게 할 정도로 예수님은 그렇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거를 얘기하시더라고요. 왜 지금은 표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본인이 표적을 못 보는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똑같이 성경에 나와 있는데 똑같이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 역사를 여러분이 못 보고 있는 겁니다. 보지 못하는 겁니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율법을 따르는 자와 같이 판단하는 자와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움직임을 판단하지 못하는 겁니다. 사람의 생각대로 판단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들을 낳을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 나이가 100세가 넘었고 막, 응? 아들은 무슨 아들이야? 다른 아내를 둬서 아들을 낳나? 그 다른 아들을 뒀죠. 이건 사람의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지금의 아내를 통해서, 나이 많은 아내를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들을 낳으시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입니다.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 전혀 불가능한 것 같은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됩니까? 가능케 하십니다. 또 가능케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또 이럽니다. 우연히 된 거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얼마나 답답하시겠습니까? 이게 내가 한 거야. 막 말할 수도 없고 직접 말할 수도 없고, 응? 얼마나 답답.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을 다 주시고 하나님의 믿음을 얻을 수 있는 기도를 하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의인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기억합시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 영생으로 하시고, 우리는 뭐가 되겠습니까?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을 기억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 오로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됨을 기억합니다. 복음을 또 듣고 들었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구원을 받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가 하나님 앞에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아니라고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어울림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